안녕하세요. 제가 오랜만에 제 음성을 또 담아서 영상을 올리는 것 같습니다. 최근에 제가 한국에 계신 분들이 노래하신 영상을 보면서 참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한국 정서가 또 옛날보다 가슴에 와닿는 것 같아서 제가 마련한, 또 제가 요즘 AI를 배워가지고 그림 그리는 걸 배웠거든요. 그래서 AI를 이용해서 그림 그리는 재미도 있고 해서 이것저것 올려보았습니다. 한국의 그런 또 추억들, 또 새로운 노래들 들으면서 한국 정서가 또 그리기도 했고요. 제가 이제 제 본 주제로 돌아와서 동물 영상을 또 준비하였습니다. 예쁜 새 영상 준비하였는데 Allen's hummingbird, 벌새의 일종이고요. 벌새에도 종류가 여러 가지 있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그 미주 지역에 아메리카 대륙에 벌새가 한 50종류 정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는 지역에는 한 두세 종류의 벌새를 볼 수가 있고요. 그런데 벌새가 세상에서 가장 작은 새잖아요. 이 종류가 가장 작은 새인데 그 중에서 차이차가 또 있습니다. 이제 Anna's hummingbird라고 하는 벌새는 제가 사는 지역에서 아주 많이 볼 수 있는 그 벌새인데 이 벌새가 크기가 한 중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너무 예쁜 새이고요. 저희 뒷마당에 제가 이제 먹이통을 마련해 두고 있는데 몇 개 있거든요. 그러면 찾아와서 저 아주 반갑고 아주 늘 저를 기쁘게 하는 그런 벌새, 아름다운 벌새인데 이 벌새의 크기가 아마 중간 정도, 벌새 중에서는요, 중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 그 Allen's hummingbird는 이 벌새보다 더 작고요. 그러니까 벌새 중에서도 가장 작은 벌새에 속하는 종류거든요. 그래서 Anna's hummingbird에 비해서 제가 보면 눈으로 볼 때 한 30%, 40% 정도 작은 것 같습니다. 그런 벌새 영상 제가 준비한 것 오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 영상은 제가 전에 찍은 영상인데 이 벌새가 몸을 씻는 걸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조그만 분수라든지 물을 해놓으면 사람이 보지 않을 때 조용히 혼자 와서 목욕을 한다든지 그러는 걸 제가 보고서 영상을 찍곤 했거든요. 그런데 여기는 이제 조그만 분수이고요. 제가 나름대로 고속 촬영을 했기 때문에 그 분수의 물방울이 고속 촬영을 하면 이렇게 물방울로 하나하나 보이는 것이고요. 이 벌새가 이 물방울을 이제 먹는 것만은 아니고요. 몸을 씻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몇 마리가 계속해서 와서 이렇게 노는 모습이 너무 귀엽고요. 아마 그 물방울을 몸에 이렇게 끼얹으면서 재미있게 노는 것 같습니다. 이 귀여운 모습인데 벌새가 보시는 것처럼 나는 모습이 자유자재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모든 새 중에서 뒤로 날 수 있는 새가 벌새 말고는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너무 나는 그런 것의 명수이고요. 앞으로 뒤로 위로 밑 전후 좌우로 다 움직이는, 뒤로까지 움직이는 신기한 벌새이고요. 그리고 굉장히 빠르게 움직입니다. 속도가 빨라서 벌새가 작은 새이지만은 다른 새들을 별로 겁내지 않습니다. 아마 자기 속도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그렇게 다른 새들에 비해서 얼마든지 피할 수 있어서 그런지 잘 도망다니고요.
제가 이제 다른 그 맹금류 사진도 뭐 자주 찍는데 맹금류가 벌새는 건드리지 않더라고요. 너무 빠르기도 하고 뭐 작다 보니까 먹을 것도 뭐 변변치 않게 될 것 같아서 그런지 하여튼 벌새를 잘 잡아먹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또 벌새가 있는데 또 우습게도 벌새가 너무 작으니까 뭐 다른 맹금류에게 먹히진 않는데 어떤 경우는 또 이렇게 그 거미집에 잡혀가지고 먹히기도 한다고 합니다. 혹은 사마귀가 또 그 제가 벌새를 잡아먹는 영상을 본 적이 있거든요. 아유, 작으니까 참 이렇게 작은 오히려 제가 생각지 않는 곤충들에 의해서 먹기까지 하는 그런 벌새, 우습기도 하고 좀 그러면 좀 불쌍하기도 하고 그런 벌새인데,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벌새가 너무 그 작은 그런 벌새 중에도 작은 종류고요. 너무 귀엽고요. 그 벌새들이 보면 목둘기에 이렇게 예쁜 깃털이 있는데 이 깃털이 그 색, 어떻게 설명드려야 할지 모르겠는데 프리즘과 같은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색깔 중에서 이렇게 그 염료에 의해서 색깔 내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벌새는 그렇지 않고요. 이 목에 있는 깃털 하나하나가 조그만 프리즘, 저희들이 어릴 때 뭐 빛을 비추면 7가지 색깔로 이렇게 갈라지게 하는 프리즘을 갈고 논 적이 있잖아요. 그런 삼각형으로 생긴 그러한 그 기둥으로 생긴 그러한 프리즘이 이걸 갖고 뭐 놀았던 기억이 나는데 이러한 작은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각 깃털 하나가 특정한 그 빛의 파장을 이게 굴절시켜 가지고 특별한 색깔을 갖고 있고, 그래서 그 벌새는 죽어도 그런 색깔이 드러납니다. 그래서 뭐 동물들 보면은 뭐 제가 좀 흉한 얘기인지 모르겠는데 동물들이 예쁜 새도 죽으면 색깔이 변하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근데 벌새는 그렇지 않습니다. 이 깃털의 색깔이 그런 그 물리적인 색깔을 이건 프리즘과 같은 역할을 띠고 있기 때문에 죽어도 색깔을 변하지 않는 그런 새이고요. 그리고 너무 그 움직임이 빠른 새입니다. 작은 새인데 주 음식이 이제 그 꽃을 먹고 다니잖아요. 그런 참 신기한데 어떻게 이 주 음식이 이제 꽃 속에 있는 꿀을만 먹고 다니는 새이고요. 가끔 이제 벌레도 잡고, 저희 집에 벌새가 둥지를 튼 적이 있는데 작은 새답게 뭐 나뭇가지를 주워다가 집을 짓는 건 아니고요. 조그만 이끼라든지 특별한 그런 것들을 모아가지고 특별히 주된 것들은 이제 거미집을 모으더라고요. 그래서 주변에 있는 이제 거미집에 있는 그런 털을 모아다가 거기다 약간의 이끼를 붙여가지고 집을 만드는 그러한 벌새입니다. 미대륙을 이제 유럽 사람들이 발견하고 나서 콜럼버스와 그런 선원들이 처음 미대륙에 왔을 때 가장 신기했던 것 중에 하나가 벌새라고 합니다.
이 벌새가 그 아메리카 대륙에만 존재하거든요. 처음에 와가지고서 조그만 예쁜 새가 이렇게 하늘을 붕붕 날면서 꽃과 꽃을 날아다니면서 그 꿀을 먹는 걸 보면 얼마나 신기했겠습니까? 제게도 그렇게 신기한 새고요. 제가 그 미국에 이제 어떻게 유학하고 가지고 이민까지 하게 되었는데, 미국에 살면서 뭐 다른 거는 뭐 별로 자랑할 게 없는데 제가 벌새는 자랑하고 싶습니다. 한국에도 참 벌새가 있으면 좋을 텐데, 이제 박각시라는 나방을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아마 벌새로 오해하시는 것 같은데, 그 벌새가 아시아권엔 살지 않습니다. 제가 그 박각시의 사진 영상을 우측 상단에 올려놓았고요. 이 벌새하고 박각시를 착각할 만한 게 그 벌새나 박각시의 사이즈가 그렇게 크기가 그렇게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벌새가 워낙 작은 새이고 박각시도 어느 정도 큰 나방이다 보니까 그 크기가 뭐 벌새가 약간 크긴 한데 그 차이가 별로 안 나는 것에다가 또 하는 짓도 비슷하거든요. 그 벌새나 박각시 나방이나 이게 꽃과 꽃을 옮겨 다니면서 꿀을 먹는 장면을 보면은 뭐 하는 짓, 날개를 나팔거리면서 하는 짓을 보면 비슷하다는 생각도 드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한 종류는 엄연히 그 새이고요. 하나는 또 곤충인 나방이니까 이 굉장히 다른 두 종류의 생명체이고요. 하지만 둘 다 모두 하나님께서 지으신 또 아름다운 창조자의 영광을 드러내는 또 멋진 그런 생명들인 것 같습니다. 벌새를 보면 이렇게 꽃을 먹고 살잖아요. 그래서 어떤 생명체가 꽃을 먹고 꽃에 나는 꿀을 먹고 산다는 것 보면 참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뭐 꽃과 예쁜 꽃을 날아다니면서 노래하면서 사는 것 같지만 또 벌새도 나름대로 어려움이 많더라고요. 겨울이 좀 어렵고요. 겨울에 뭐 꽃이 많지 않습니까? 그런 가운데 벌새가 또 먹고 사는 것이 쉽지 않고요. 또 벌새는 그 먹이를 한 30분 동안에는 꼭 먹어야 하거든요. 왜냐하면 그 벌새의 대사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날개를 1초에 60번을 친다고 합니다. 제가 잘못 말씀드린 게 아니고요. 1초에 60번을 날개짓을 해야만 그렇게 벌새의 동작이 나는 동작이 나오기 때문에 그게 빠른 동작을 하려면은 굉장한 빠른 대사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그 빠른 대사를 가능케 할 만큼 많은 열량을 섭취하고요. 그래서 먹이를 찾기 위해서 보낸 시간이 대부분이고요. 만약 또 몇 시간 이상 음식을 먹지 않으면 생명에 지장이 올 수도 있는 그런 어려움도 있고요. 그런데 겨울엔 또 그런 그 먹이의 공급이 원활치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럴 때 또 벌새들이 뭐 장마라든지 비가 오는 그런 시기가 길어지면 또 죽을 수도 있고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우습게도 벌새가 이 사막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거미줄에 걸려서 죽는 또 천적도 있고요. 그런 걸 보면서 참 벌새가 우리가 어떤 생명을 외형적으로 볼 때는 아름답고 귀여운 것 같아도 또 사는 가운데 이런 그 사는 그런 어려움이 있고 또 그렇게 하나 그 채워주신 어떤 분의 손길이 있지 않고는 모든 생명이 살 수 없는 것은 아닌가 생각을 해보고요. 우리 삶도 마찬가지겠지만 이 벌새 하나도 그런 꽃을 공급하는 어떤 그런 손길이 있지 않고는 또 살 수 없는 존재인 것 같습니다. 벌새가 꽃을 기르는 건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서 벌새가 먹을 양식을 공급하여 주시고 또 벌새가 그 사는 가운데 나름대로 추위라든지 아니면은 뭐 천적, 뭐 우스운 또 벌레 같은 천적으로부터 또 보호해주는 손길이 있지 않으면 또 살 수 없는 또 연인 생명이고요. 우리 삶도 뭐 마찬가지 면이 없는 것은 아니겠죠. 우리 하루를 먹는 꽃과 같은 그런 꽃들을 저희 삶 속에 또 마련해 놓으신 또 절대자의 손길, 우리 삶을 또 우리를 또 쓰러뜨리고 하는 천적과 같은 그런 이 땅의 죄악들, 뭐 저는 이제 예수를 믿는 사람으로서 영적인 세계를 믿으니까 우리를 쓰러뜨리고 하는 그러한 또 사단의 세력들로부터 우리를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우리를 보호하시기 때문에 저희들도 사는 것이고요. 그런 하나님께서 보호하신 손길이 이렇게 이러한 아름다운 생명체를 만드시고 또 보호하셔서 제가 보고 또 기뻐하며 또 그러한 기쁨을 얻게 하시는 그러한 주님의 축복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자그마한 벌새 보면서, 제가 좋아하는 벌새 보면서 이것저것 좋아하면서 느꼈던 것 이것저것 함께 나누어 보았습니다. 예, 다음 영상까지 안녕히 계세요. 감사드립니다.